강동경희대학교병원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동경희대병원 돋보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병원에 진료 보러 왔는데 어디에 어느 과가 있는지 모르시겠다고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병원에 진료 보러 오시는 분들을 위해 몇 층에는 어떤 진료과가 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출발해 볼까요? 출발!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체온 측정을 받아야지만 1층 로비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1층에는 소아청소년과, 뇌신경센터, 한방병원, 의대특화센터, 채혈실, 산부인과, 관절 류마티스 센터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원무팀을 지나서 원내 약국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소아청소년과가 있는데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소아청소년과는 안에서 입장이 불가능하고요. 밖에서 입장을 하셔야 됩니다. 바로 나와서 오른쪽 보시면 뇌신경센터가 있고요. 여기는 강동경희대의 이름난 한방과들이 모여있는 곳 한방병원입니다. 외대 진료과가 모여있고요. 바로 옆은 피를 뽑는 채혈실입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해 출구 쪽 길이 막혀있기 때문에 돌아서 출구 쪽으로 걸어가시면 오른쪽에 산부인과, 왼쪽에 관절 류마티스 센터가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셔가지고 2층으로 올라가면 되는데요. 지하 1층, 1층, 2층만 운영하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층에는 정신건강의학과, 이비인후과 안과, 척추센터, 영상의학과, 심장혈관센터, 소화기내과, 한방병원 클리닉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쭉 들어가면 여기는 정신건강의학과고요. 여기는 이비인후과 안과입니다. 마지막 척추센터가 있습니다. 뒤돌아 엘리베이터를 지나면 영상의학과가 있습니다. 올라왔던 에스컬레이터를 지나 심장혈관내과가 있고요. 더 들어가면 소화기내과가 있습니다. 바로 뒤로 돌아 왼쪽으로 가시면 한방병원 클리닉이 있습니다.
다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지하 1층으로 가볼까요? 지하 1층에는 CT MRI 촬영실, 핵의학과, 인공신장실, 방사선 종양학과, 폐기능 검사실, 뇌신경 검사실, 일반 건강검진, 건강증진센터가 있습니다. 내려서 바로 오른쪽으로 돌면 CT 촬영실과 MRI 촬영실이 있습니다. 핵의학과와 인공신장실이 있습니다. 약제실을 지나 방사선 종양학과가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방향으로 가면 안경점 맞은편 폐기능 검사실과 뇌신경 검사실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편의점을 지나 별관 통로를 들어가면 일반 검진과 건강증진센터가 있습니다. 이상 강동경희대병원 돋보기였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